자, 안녕하십니까, 또릉TV 정배스입니다. 오늘은 충남 부석에 위치한 부남호로 나왔습니다. 지금 정면에 보이는 부남대교 앞이죠. 요즘에 부남호가 대물도 많이 난다고 그러고 핫하다고 그래서 저도 한번 찾아봤는데요. 아, 물색은 엄청 탁하네요. 오늘은 무빙 계열로 crank, minnow, blade hook에 shadow worm까지 해서 한번 운영을 해보겠습니다. 많은 마리수를 바라긴 하지만 최대한 많이 잡도록 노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가시죠. 부남대교 밑에 그늘지역으로 들어왔습니다. 흙탕물이 엄청 진하네요. 날씨는 좋았었는데 시작은 crankbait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영상에 나왔나 모르겠네요. 바로 아까 쫓아와서 반응은 있습니다. 크랭크에 먹진 못했습니다. 어? 완전 큰 물고기 정배스. <laughs> 어이가 없네. 아. 돌에 완전히 박힌 것 같아. 아, 터졌네. 씨. 아, 터져버렸네.
부남대교에서 조금 더 내려왔습니다. 밑으로. 부남대교 옆길 타고 쭉 내려오시면 여기가 마지막이네요. 이쪽에서 좀 더 던져보고 반응이 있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믿음의 채비 스베로 시작할게요. 와, 배스 쫓아왔는데, 어쩐지 사이즈가 됐는데 아깝네요. 자만 스쳐도.